이 여자가 내 인생 다 망가뜨릴 거야. 그 종이 위에는 또렷하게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주영채. 그 이름이 지금 건양그룹 안에서 가장 위험한 변수로 자라고 있었습니다. 진세훈은 아직도 그날 밤을 또렷하게 기억하지 못하는데요. 분명 자신의 신혼방이었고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까지만 해도 차정원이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깨어나 보니 옆에 누워있던 사람은 정원이 아니라 건양의 가짜 딸이자 난숙의 카드가 되어버린 주영채였던 겁니다. 잔인한 건 기억이 잘려있다는 사실이었어요. 술 때문이라고 믿고 싶었는데요. 머릿속 한편에서는 영채가 건넨 술잔 속에 어떤 약이 섞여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의심이 끊임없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세훈은 그날 이후로 눈만 감으면 침대 시트 구겨지는 소리랑 알 수 없는 숨소리가 겹쳐 들렸습니다. 내가 정말 저 여자랑? 스스로에게 수십 번 물어봤지만 돌아오는 건 후회와 혐오뿐이었는데요. 아무리 기억이 흐릿해도 결과는 이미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정원에게 평생 지켜주겠다고 약속했던 남자가 가장 지키고 싶었던 공간에서 약점으로 쓰일 밤을 만들어버린 거죠.